표준형으로 바꾸면 x 마 k의 제곱, 그 다음에 y 마이너스 이케이의 제곱은 상수 넘기고 여기 k제곱 사 케이 제곱이니까 오 케이 제곱 이렇게 되겠지? 그럼 중심이 k, 이 케이니까 중심은 요 직선 위에 있는 거 맞고, 그치? 나 원이 마일, 영을 지나는지는 대입해보면 되겠지? 일, 영, 이 케이, 영, 마이너스 이 케이, 마일 하면 영 되죠. 그럼 기역 맞고, 그치? x축과 만나는 점은 x절편이잖아. Y가 영일 때 x값이 몇 개인지 보려면 y가 영일 때 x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엑스 마 이 케이 마 일은 영이야. 이때 x가 몇 개 나오는지 보면 되지. 그럼 판별식을 써보면 k제곱 이 케이 더하기 일이니까 k 플러스 일은 제곱인데 얘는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영이면 한 점에서 만날 수도 있으니까 정답은 삼 번. 다음 마이너스 오, 마이너스 루트 오, 마일, 그 다음에 루트 오, 삼. 그 다음 직선 위에 피큐가 있는데요. 에이피비랑 에이큐비가 구십 도래요. 그치? 여기다가 호를 이렇게 만들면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이 같은 거니까 얘는 이렇게 한 원 위에 있다라고 할 수 있어. 그치? 그럼 얘가 지름이니까 지름 양끝점을 하는 거지. 그치? 그럼 중심이 영, 일. 어, 길이는 오 더하기 사니까 루트 구, 삼. 그럼 얘는 x제곱 더하기 y 마 일의 제곱이 구. 그러면 얘랑 직선과의 교점이 피큐인 거지. 그럼 집어넣으면 x제곱 플러스 x마 삼의 제곱은 구, 이엑스제곱 마 육 엑스는 영, x제곱 마 삼 엑스는 영이니까 x는 영, 그리고 삼. 그러면 영, 마 이랑 삼, 일. 그럼 구 더하기 구의 루트니까 루트 십팔, 삼 루트 이. 다음 십팔 번. 얘는 일, 영을 꼭 지나는 직선인데 다섯 개의 점에서 만나려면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돼야겠지. 이렇게. 그러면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이렇게.
그치? 근데 언제 다섯 개가 안 되냐면 여기 이렇게 접할 때. 그치? 그 다음에 쭉 내려가서 어디까지냐면 여기까지. 그럼 이때는 기울기가 영이고요. 어, 이때는 요 원이랑 접할 때지. 그치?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일, 영, 반지름이 일. 그러면 R이랑 D랑 같을 때니까 얘가 ax 마 y 마 a는 영. 그러면 루트 a제곱 더하기 일분의 마 이에이 절대값 얘가 일일 때. 그럼 절대값 마 이에이가 루트 a제곱 더하기 일, 사에이제곱이 a제곱 더하기 일이니까 삼에이제곱은 일, a제곱은 삼분의 일. 근데 양수니까 루트 삼분의 일이지. 삼분의 루트 삼. 그럼 영하고 삼분의 루트 삼 사이. 다음 원 위에 점 P가 있고요. 원이 이렇게 있고 반지름 일. 그 다음에 마 삼, 영이 있고요. 영, 사가 있어. 그래서 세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중에 가장 넓이가 큰 거를 구하래요. 그러면 얘를 밑변으로 했을 때 높이가 가장 길면 최대값이겠지. 그럼 얘가 y는 삼분의 사엑스 더하기 사. 그러면은 사엑스 마이너스 삼와이 더하기 십이는 영. 그럼 직선에서 중심까지 거리는 오분의 사 마 육 더하기 십이. 그럼 오분의 십이니까 이. 그럼 얘가 이, 반지름 일. 그럼 높이가 가장 긴 거는 삼. 요 밑변 길이는 오죠? 그럼 넓이 최대값은 이분의 십오.